오늘 아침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민수기 십일 장 일 절부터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민수기 십일 장 일 절부터 이십 절까지 말씀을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들으시기에 백성이 악한 말로 원망하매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진노하사 여호와의 불을 그들 중에 붙여서 진영 끝을 사르게 하시매 그곳 이름을 다베라라 불렀으니 이는 여호와의 불이 그들 중에 붙은 까닭이었더라. 우리가 애굽에 있을 때에는 값없이 생선과 오이와 참외와 부추와 파와 마늘들을 먹은 것이 생각나거늘 만나는 깟씨와 같고 모양은 진주와 같은 것이라. 밤에 이슬이 진영에 내릴 때에 만나도 함께 내렸더라. 모세가 여호와께 여짜오되 어찌하여 주께서 종을 괴롭게 하시나이까? 어찌하여 내게 주의 목전에서 은혜를 입게 하지 아니하시고 이 모든 백성을 내게 맡기사 내가 그 짐을 지게 하시나이까? 이 모든 백성에게 줄 고기를 내가 어디서 얻으리이까? 그들이 나를 향하여 울며 이르되 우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라 하온즉 주께서 내게 이같이 행하실진대 구하옵나니 내게 은혜를 베푸사 즉시 나를 죽여 내가 고난당함을 내가 보지 않게 하옵소서. 십육 절 읽겠습니다. 내가 강림하여 거기서 너와 말하고 내게 임한 영을 그들에게도 임하게 하리니 그들이 너와 함께 백성의 짐을 담당하고 너 혼자 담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루나 이틀이나 닷새나 연흘이나 스무 날만 먹을 뿐만 아니라, 함께 하겠습니다. 냄새도 싫어하기까지 한 달 동안 먹게 하시리니 이는 너희가 너희 중에 계시는 여호와를 멸시하고 그 앞에서 울며 이르기를 우리가 어찌하여 애굽에서 나왔던가 하리라 하나. 아멘.
민수기 십 장에서 십일 장으로 넘어오게 되면서 분위기가 급반전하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속에 있었던 긍정적 분위기가 부정적 분위기로 바뀌고요. 순종하던 백성들이 갑작스럽게 불순종하는 자들로 급전하게 됩니다. 성경은 그 이유를 자세히 설명하지는 않습니다만 우리가 배경을 살펴보면 단서를 찾을 수는 있습니다. 십 장 십이 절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처음 시내산에서부터 떠나서 목적지를 향해 나아갈 때 이스라엘 자손이 시내 광야에서 출발하여 자기 길을 가더니 바란 광야에 구름이 머물렀다 그랬습니다. 바란 광야에 구름이 머물렀다는 말을 바란 광야까지 이들이 이르르고 지나가게 되었다는 뜻입니다. 이 바란, 신명기 일 장 십구 절에 보면은 크고 두려운 광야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광야 중에서도 유난히 거칠고 메마른 곳이라는 뜻이지요. 그러니까 만만치 않은 노정에서 지치고 피곤한 백성들이 이 과정에서 생기게 되었을 것은 우리가 익히 예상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광야길이 대단히 지치고 힘드니까 십일 장 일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들으시기에 백성이 악한 말로 원망했다 그랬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반응이 여호와께서 이 원망하는 말을 들으시고 진노하사 여호와의 불을 그들 중에 붙여서 진영 끝을 사르게 하셨다 그랬습니다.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광야 일 세대가 이 광야에서 사라져버리게 됩니다. 그리고 그 정점이 민수기의 전반부와 후반부를 가르는 십사 장의 가나안 정탐꾼 이야기입니다. 다시 십일 장 일 절을 여러분들이 한번 곱씹어 보시면 원망함에 들으시고 진노하사. 출애굽기에서도 이스라엘은 홍해를 건너서 광야로 들어왔을 때 불평하고 원망하고 심지어는 자신들 여기까지 이끌어냈다고 모세를 돌로 쳐서 죽이려고까지 했습니다.
근데 그때마다 하나님은 이 불평을 진지하게 받아주시고 살펴주시고 돌봐주시고 반응해 주셨습니다. 적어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산 밑에서 금송아지를 만들기까지는, 그래서 그 금송아지를 신으로 섬기려 하기 전까지는 하나님이 광야에서의 이스라엘의 백성들의 어려움을 이해하시고 살피시고 돌봐주셨었습니다. 그런데 민수기에 와서는 불평하니 조금도 헤아려 주시지 아니하시고는 바로 진노하셔서 바로 진멸하시는 수순으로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이 십일 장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스라엘 중에 섞여 사는 잡족들이 자신들이 눌러놓았던 욕심을 이 바란광야를 지나면서 노정해서 드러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 백성들 보시고는 이 부안해동하며 울며 만나 외에는 먹을 것 없다고 불평하는 자들 메추라기를 보내어 먹이시고는 그대로 진멸하십니다. 자, 보십시오. 출애굽기의 하나님과 민수기의 하나님이 같은 하나님인데 이스라엘을 대하는 태도가 달라지셨다는 것입니다. 분기점이 있습니다. 출애굽기에 나오는 광야는 시내산 전의 광야입니다. 민수기의 광야는 시내산 후의 광야예요. 그러니까 이 백성들이 지금 같은 백성이지만 시내산 전과 시내산 후가 다른 백성이라고 하나님은 보시고 있다는 것입니다. 뭐냐? 시내산에서 이 백성들 율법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계명을 받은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하나님의 백성이 마땅히 살아야 되는 도, 그 길을 이제는 알게 된 사람들입니다. 당연히 힘들지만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매뉴얼을 받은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즉 명실상부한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의 군대예요. 하나님이 시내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손에 이 계명을 꼭 쥐어 주신 것입니다. 너는 나 여호와 외에는 다른 신을 절대로 섬기면은 안 된다. 안식일을 기억하여서 거룩하게 지켜라. 네 이웃의 것을 탐내지 말아라. 즉 네게 주신 것에 감사하며 땀 흘려 일하되 자족하는 법을 배우고 사는 것을 이제는 네가 익히도록 하여라. 여러분, 이것이 계명입니다. 계명이라는 것은 단순히 내가 지켜야 되는 것을 주실 뿐만 아니고요.
인생의 목적을 주셨다는 얘기입니다. 추구해야 되는 삶의 가치를 이들에게 이제 가르쳐 주셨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계명을 받았다, 말씀을 받았다, 이 말은 더 이상 노예적 삶을 쫓아가는 자들이 아니고 영적인 자유자의 길에 들어서게 된 자들이라는 것을 뜻합니다. 그런데 이들 보십시오. 바란광야 지나가는 길이 힘들다고 불평했습니다. 사 절에 보시면 그들 중에 섞여 사는 다른 인종들, 즉 하나님 백성들 속에 들어와 있지만은 여호와를 진정으로 경배하지 않는 자들, 이들이 탐욕을 품었다. 그 욕심을 탐내니까 하나님 백성이라는 자들이 마치 기다렸다는 듯이 다시 울며 이르되 그랬습니다. 다시 울며 이르되. 민수기는 알고 있다는 얘기죠. 이 백성들이 이전에도 이런 상황에서 울며 반응했다는 것. 다시 울며 이르되, 하던 짓 계속한다는 뜻입니다. 이전에 하던 짓, 시내산 전에 계명받기 전에 하던 짓, 지금도 여전히 계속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계명을 받아서 이제는 영적 자유인으로 살아가도록 그 길과 방향과 도를 하나님이 그 손에 쥐어 주셨는데 여전히 계명을 받았으면서도 이전에 하던 짓을 반복해서 탐욕의 노예가 되어서 자기 속에 있는 욕구를 그대로 발산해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게 다시 울며 이르되예요. 그 오 절 육 절에는 보면은 우리가 애굽에 있을 때는 값없이 생선과 오이와 참외와 부추와 파와 마늘들을 먹은 것이 생각나거늘 이제는 우리의 기력이 다하여 이 만나 외에는 보이는 것이 아무것도 없도다. 그리고 이것 때문에 결국은 집단적인 우울증이 왔는지 온 종족들이 자기 장막 앞에서 울어버렸습니다. 하나님이 십 절에 보시면 여호와의 진노가 심히 크다. 아주 싫어하셨습니다. 기뻐하시지 않은 정도가 아니라 아주 싫어하셨습니다. 여러분, 이 백성들이 지금 무엇이 문제가 되고 있습니까? 이들이 말씀을 받은 자들인데 여전히 애굽의 노예로 살고 있다는 것이지요. 겉은 자유인인데 속은 여전히 영적 노예들이에요.
탐욕의 노예고 욕심의 노예입니다. 시내산 전의 백성들, 겉은 물리적으로는 자유케 된 사람들이지만 속은 아직 말씀을 받기 전이기 때문에 노예 상태로부터 풀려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주님은 그것을 충분히 이해해 주셨습니다. 근데 지금은 달라진 사람들인데도 여전히 같은 방식으로 살고 있는 것입니다. 배불리 먹고 잘 자며 또 등 두드리고 살면 그것으로 충분하다고 생각하는 자들처럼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즉, 말씀을 받았으면서도 여전히 생존과 안전 그 이상의 가치를 쫓아가지를 않는 사람들. 그래서 그 자신이 먹는 것과 입는 것과 사는 것에 있어서 불편함 느낀다 생각하니까 그대로 그 욕구를 발산해내고 뿜어냄으로써 그것으로 하나님의 귓전을 때렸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안 기뻐하셨습니다. 싫어하셨습니다. 무엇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느냐? 말씀을 받았다면, 그리고 그 말씀이 적어도 하나님의 말씀이다라고 받아들인 자들은 시내산 전에 하던 반응을 내려놓아야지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같이 찬송했던 그 찬송 참 은혜가 되는 찬송 아닙니까? 주 예수보다도 귀한 것은 없네. 세상 명예도 세상 영광도 주 예수보다도 귀한 것은 없다. 주 예수라는 네 인생의 가장 큰 보물과 가장 큰 가치를 네가 발견하였고 그것이 정말 보배로운 것이라고 생각하고 달려가면 때때로 먹는 것이 힘들고 사는 것이 어렵고 인생 광야 속에서 불편한 것들이 있더라 하더라도 그것 불편하다고 그대로 발산하고 불평하며 뿜어내는 것, 하나님의 백성이 택할 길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이전에는 들어주셨지요? 죄송하지만 이제는 그분 안 들어주십니다. 이유가 뭐냐? 네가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즉 영적인 자유와 함께 하나님이 이제는 그에게 기대하시는 것도 함께 생겼다는 것입니다. 반응할 수 있는 자들이기 때문에 주님이 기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렇게 주님의 뜻대로 반응할 수 있어야 되는 거지요.
주님이 이 백성에게 진노하신 이유는 명료합니다. 너희들이 언제까지 그렇게 살아갈 것이냐? 언제까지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며 살아갈 것이냐? 언제까지 너희들이 나 여호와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그랬는데 탐욕의 신 섬기고 자아의 우상 안에서 한 발자국도 나가지 못하며 위장된 명예심과 욕심을 가지고 교회를 섬기며 주를 섬기려고 할 것이냐? 도대체 언제까지 너희들이 그렇게 살 것이냐? 그것으로는 가나안 땅 들어갈 수 없어. 가나안 땅 들어간다 할지라도 그곳은 약속의 땅이나 하나님의 땅이 아니고 너희들의 그 채우지 못했던 욕망만을 채우는, 결국은 너희들을 더욱더 타락시키는 사망의 땅이 될 것이야. 이 인생 광야 지나가는 동안에 너희들이 이제는 그 부분에 있어서 정리하고 회개하고 털어버릴 수 있게 되기를 바란다. 우리 주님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말씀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주님 앞에 기도하실 때 우리가 늘 용서해달라고, 잘못한 건 용서해달라고 기도해야지요. 주님의 그 심판과 정죄가 우리에게 임하지 않도록 기도해야지요. 그렇지만 그 기도했기 때문에 이제는 깨끗게 되었다고 다음 주부터 같은 죄 반복해서 짓는 걸 정말 하나님이 싫어하세요. 한국교회가 이제는 넘어가야 되는 부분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용서의 교리와 용서의 신앙으로부터 넘어가야 됩니다. 백삼십 년이 넘었으면 이제는 성인이 될 때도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만큼 받았어요. 세계 교회 속에서 한국 교회만큼 은혜를 받은 교회가 어디에 있습니까? 백 년 만에 이만큼의 부흥을 주셨으면 됐지, 뭐가 더 부족하다고 하나님한테 더 보여달라 더 보여달라 합니까? 주님이 얼마나 섭섭해 하시는지 모릅니다. 목사인 저를 보고 섭섭해하시고, 장로인 여러분들 보시고 섭섭해하시고, 성도인 여러분들 보고 섭섭해하십니다. 특히 우리 새문안교회에 대해서는 하나님이 기대하는 것이 너무너무나 많으세요. 주님이 은혜 주시는 건 새문안교회가 잘해왔기 때문만에 은혜 주시는 것 아닙니다. 그만큼 책임감도 크고 받은 사명도 크기 때문이에요. 그러면요, 그럴수록 주님 앞에서 아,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가지셨던 이 마음을 우리 마음판에 비춰봐야 될 줄로 믿습니다. 다시 울며 이르되, 이렇게 되면 안 되지요. 그렇죠? 주님, 이전에는 이 상황 되면 제가 울었습니다. 이전에는 이 상황 되면 주님 앞에 징징거렸습니다. 이전에는 이 상황 되면 불평하고 원망하고, 아, 또 걱정되네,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했습니다. 더 많이 주시지 않는 것 같아서 속상했습니다. 그러나 주님, 이제는 다시 울며 이르되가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 신뢰하면서 다른 길로 내 마음의 반응을 가져가기를 원합니다. 이끌어 주십시오.
이렇게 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출애굽기 하나님이 아니라 민수기 하나님으로 나가야 되고요. 출애굽기 시내산 백성들 되기 전에 백성들이 아니고 계명받은 백성으로서 여호와 외에 다른 어떤 것도 내 마음을 점령하지 못하게 하리라. 다부지게 결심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원하시는 그 반응으로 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사람이 결국은 약속의 땅 가나안 땅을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우리 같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들 말씀 앞에 세워주셔서 민수기 속에 있는 하나님 백성들의 그 연약함과 저 저희들을 향하신 주님의 기대와 책망을 함께 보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출애굽기의 백성으로 살지 않게 하여 주시고 또 민수기의 백성으로 살지 않게 하여 주시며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주님, 인생 방향길 힘들다 하여 자신에게 주신 말씀을 놓쳐버리며 계명을 놓쳐버리며 하나님의 소명을 잃어버리는 저희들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참으시고 기다리시고 있는 것을 보지 못하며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 생각하여 여전히 그 길로 가는 방자한 자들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두렵고 떨림으로 하나님 앞에 새롭게 서게 하여 주사 약속의 땅 가나안이 목전에 있는데 그 앞에서 쓰러져가며 멸절하는 저희들 되지 않게 하시고 약속의 땅에 마침내 하나님을 찬양하며 들어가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털것 털어버리게 하시고 같은 상황에 불평하고 원망하지 않고 이제는 감사하며 찬양하며 여호와를 신뢰함으로 그 말씀 앞에 굳건히 서는 저희들 되게 하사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이 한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만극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위로교통 감동 감화 역사하심이 이 새벽에 주 앞에 나와 하나님 앞에 발견됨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모든 거룩한 백성들, 주의 말씀을 받았으니 이는 그 말씀을 붙들고 힘들고 어렵지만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기로 다짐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 머리머리 위에 피로 값주고 사신 이 제단과 이 나라와 이 민족과 온 열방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